전통시장이 갈수록 고령화되고 있습니다. 상인도 손님도 청년을 찾아보기 힘든데요. 십 년, 이십 년 뒤에도 시장이 유지될 수 있을지 우려가 큽니다. 김초롱 기자입니다.
커다란 통 안에 조청을 넣고 열을 가합니다. 적정한 온도가 되면 아몬드와 검은깨, 해바라기씨 등 각종 견과류와 쌀을 가득 붓습니다. 이를 틀에 넣고 굳힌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내면 맛있는 한과가 됩니다.
덜 달고 맛있더라고요, 여기가.
제가 사- 설탕을 안 넣고 조청만.
지난 유월 전통시장에 문을 연 한과집인데 삼십 대 초반 청년이 사장입니다.
항상 그 시장을 가면 나이 드신 분 많잖아요. 근데 아, 좀 생소하고 아니 좀 뭐랄까 이게 젊으신 분이 하니까 참신하다 해야 될까?
청년 상인은 부모님 사업을 도우며 배운 것에 더해 젊은 층을 끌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
어떻게 좀 젊은 좀 나이 어린 친구를 좀 찾아 찾은 찾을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하고 또 실제로 막 이런 좋아할 만한 맛들 같은 것도 좀 조합해서 만들어 보고 연습도 하고 그러거든요.
문제는 전통시장 안에서 이런 청년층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는 점입니다. 지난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간 전통시장 내 육십 대 이상 점포 수는 지속적으로 늘었고 상인 평균 연령은 예순 살에 넘겼습니다. 반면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층은 전체의 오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. 광주 양동시장만 해도 전체 상가 약 구백칠십 곳 중 청년 상가는 열 곳 미만인 것으로 상인회는 추정하고 있습니다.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겁니다. 이에 대한 정부 정책의 중장기적 실효성은 의문입니다. 대표적인 정책은 청년몰입니다. 청년 상인을 위한 공용 공간을 개선하고 공동 마케팅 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약 팔백억 원이 투입됐는데 입점 상가 칠백사십여 곳 중 절반 이상이 문을 닫았습니다. 다른 정책들도 효과가 적긴 마찬가지입니다.
인테리어부터 해서 뭐 지원, 임대료나 그런 부분을 지원을 많이 해줘서 그때는 한데 그 사업이 끝나면 지원이 없으면 바로 다 나가게 돼 있어요.
이 때문에 경쟁력 있는 청년 창업자를 집중 지원하거나 가업 승계나 점포 승계 등 지원 대상을 확대하는 방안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. 상인도 손님도 고령층이 늘어가는 지역 전통시장. 옛 명맥을 잇기 위해서라도 다각적인 정책이 필요한 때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초롱입니다.